더불어민주당의 전당대회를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참PD입니다. 민주당은 6월 27일 전국당원대회 회의를 통해 대의원대회의 명칭을 당원대회로 변경했습니다. 민주당은 7월 4일 당대표 및 최고위원 예비후보 등록 안내 공고문을 게시했습니다. 등록기간은 7월 9일 10일 2일간이며 중앙당 선거관리위원회 총괄기획분과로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민주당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전당대회에서는 민주당 당대표 1인 최고위원 5인이 선출됩니다. 전국당원대회 예정일은 8월 18일 일요일입니다. 전당대회 일정은 아직 공지된 것이 없습니다만 저희 참TV에서 2년 전 전당대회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7월 10일 당대표 최고위원 후보자 등록을 기점으로 전당대회 분위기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예상해보면 대략 7월 말까지 당대표 최고위원은 예비경선을 거쳐서 경선 후보를 확정합니다. 전당대회 전국당원대회가 시작되면 시도당 위원장을 선출하게 됩니다. 지역위원장은 단수 후보로 추천하여 당원대회에서 확정 승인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8월에는 시도당 당원대회가 개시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전국적인 행사로 진행되니 민주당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해봅니다. 전국당원대회는 8월 18일 일요일에 개최될 예정이니 8월 10일경 전국 시도당 당원대회가 시작되어 전국 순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당대표 예비후보 등록은 이재명 의원 단독 출마로 예상됩니다만 한편으로는 민주당 전당대회 흥행 측면에서는 걱정이 앞서기도 합니다. 민주당에서 공식적인 전당대회 일정이 나오기 전에 미리 민주당 전당대회를 미리 알아보았습니다. 참TV에서 이 컨텐츠를 기획한 것은 최고위원 5인을 선출하는데 민주당의 최고위원은 누가 되어야 하는지 후보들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 출마를 선언한 예비후보들을 영상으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 경기도 고양시 출신 국회의원 한준호입니다. 오늘 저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출마의 뜻을 당원 동지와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2020년 2월 2일 언론인 몫으로 민주당에 영입되었습니다. 민주당의 동지가 된 그날 이후로 원내 대변인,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수행실장, 홍보위원장, 경기도 총선기획단장 등을 맡으면서 조금씩 단단해지고 성장해왔습니다. 그 성장을 지켜보신 선배들께서는 저를 후방 저격수라고 부르셨습니다. 가끔은 앞으로 나서도 되는데 동료에게 양보하는 모습이 걱정이었고 누군가는 해야 하지만 빛이 나지 않는 일을 도맡아 잘 해결했다는 격려이기도 했습니다. 늘 뒤를 든든하게 지키면서도 묵묵하게 성과를 내왔습니다. 21대 초선 의원 시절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종점 변경 특혜 의혹을 누구보다도 깊이 있게 파고들었습니다. 22대 국회 들어서자마자 언론개혁 TF 단장을 맡아서 공영방송 지배구조를 개선하고 방송통신위원회의 위법적인 2인 체제를 바로잡을 작업을 정광석화 같이 처리해냈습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대통령 후보 시절 수행실장을 제안하셨을 때 저는 한 발 뒤에서 수행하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늘 한 발자국 뒤에서 국민과 민주당을 지탱했던 저 한준호는 이런 출마를 계기로 두 발자국 앞서 걸어가 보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언론 장악에 맞서 싸웠던 제게 정치는 어두웠던 과거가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해답이었습니다. 언론 자유를 위해서 투쟁했던 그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미디어법 폭거를 막기 위해서 벌였던 투쟁은 실패를 했고 그렇게 기나긴 10년의 언론 장악 한파를 고스란히 맞아야 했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징계를 받았고 몇몇 선배들은 해고를 당했으며 이용화 선배는 병마와 싸우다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더는 방송을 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도 저와 동지들은 치열하게 맞서 싸웠습니다. 2007년 묵묵하게 방송만 하던 6년차 아나운서인 제게 선배들이 노동조합 집행부로 들어갈 것을 권했던 것도 한준호는 적어도 싸워야 할 때 도망가지 않고 먼저 앞서 싸울 것이란 기대가 컸기 때문이었습니다. 지난날 이명박 박근혜 정권 당시처럼 지금은 싸워야 할 때입니다. 이번 전당대회를 두고 흥행을 걱정하는 목소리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온통 친명 일색이다. 이재명 전 대표의 독주다라고 하면서 비판을 하고 계십니다. 부디 관점을 다르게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수많은 당원 동지들이 이재명 전 대표를 지도자로 선택을 했고 여전히 굳건하게 지지하며 그 선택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를 비롯한 최고위원 후보들 모두 총선 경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동행할 진정한 지도자로서 이재명 전 대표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 한결같은 선택들이 결코 틀리지 않았음을 정권교체라는 성과로 이재명 전 대표와 함께 증명해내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8월 18일 전국 당원대회 그날까지 48일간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 여정의 걸음걸음마다 제 다짐을 이렇게 새겨두겠습니다. 상처받은 사람들의 곁을 든든히 지키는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분노한 당원들의 목소리를 앞장서 대신하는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새 시대를 갈망하는 국민의 뜻을 따르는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언론개혁을 비롯한 모든 개혁의 선봉에서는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당원 동지들의 기대와 요구에 부응하는 여러분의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호입니다.
존경하는 민주당 당원과 국민 여러분, 민주당의 집권 준비를 책임지는 집권 플랜 본부장이 되겠다는 목표와 각오로 최고위원 선거에 나서겠습니다. 반성과 혁신 없는 무기력한 여당은 낙제점 대통령과 누가 더 가깝냐, 채해병 특검을 어떻게 뭉갤 거냐를 놓고 이전 투구 중입니다. 그들의 국민 배신 전당대회는 총선 패배에 이어 정권 패망을 확인 사살하는 마이너리그의 막장 드라마일 뿐입니다. 민심의 지원과 강력한 대선 주자를 가진 민주당의 전당대회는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한 본격적 집권 준비의 출발입니다. 준비된 집권 세력만이 다가올 폭풍 정국을 헤쳐갈 수 있습니다. 저는 당원 주권, 정책 협약, 예비 내각의 집권 플랜 3대 과제에 주력하겠습니다. 첫째, 제가 제기했던 당원 권한 확대를 교육 확대, 경선 확대로 확장해 탁월한 대중정당을 만들겠습니다. 둘째, 갈등 조정의 사회협약 원리와 국내외 경험에 근거한 각종 정책협약을 추진해 다원화 시대의 문제 해결 역량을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셋째, 예비내각 정신으로 당 내외의 인재 발굴을 체계화해 광범한 인적풀을 구축하겠습니다. 최고위 산하의 3대 과제 등을 추진할 집권 플랜 본부를 설치하고 민심을 받들어 최고위원 2년 임기 내 정권교체의 길을 찾겠습니다. 저는 민주당을 제 몸처럼 사랑합니다. 앞서 싸우며 새 길을 개척해왔고 많은 큰 선거에 승리를 이끌어 보았습니다. 민주당을 아끼시는 당원과 국민 여러분, 이재명 대표를 더 단단하게 해 주십시오. 일 잘하는 최고위를 구성해 주십시오. 당대표와 협력해 집권 준비를 담당할 집권 플랜 본부장도 선택해 주십시오. 최고위원 중 누가 그 일을 해낼 수 있겠습니까? 김민석에게 맡겨주십시오. 집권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에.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최고위원 출마를 선언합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꼭 그 기대와 바람에 부응하겠습니다. 저는 40년 가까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군인으로 목숨 바쳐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21대 국회 비례대표로 우리 국방과 안보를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민주당의 약점으로 지적됐던 국방과 안보가 되레 민주당의 강점이 됐습니다. 이제 국방은 민주당, 안보는 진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22대 총선에서 남양주 을지역 국회의원으로 당선돼 또다시 제게 4년이 주어졌습니다. 지난 총선 민심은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막고 무너진 민생을 살리라는 것입니다. 그 민심을 받들겠습니다. 최고위원이 돼 더 큰 정치, 더 강한 민주당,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국방 실패, 안보 참사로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제1야당인 민주당이 구해야 합니다. 국방 전문가, 안보 지킴이 김병주가 최고위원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표와 함께 2026년 지방선거 승리와 정권 교체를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표와 함께 2026년 지방선거 승리와 정권 교체를 꼭 이루는데 선봉에 제가 서겠습니다. 최고위원이 돼 이재명 대표와 함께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고 지켜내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안보 불안은 즉시 경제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평화가 경제를 살립니다. 한반도 평화를 회복하는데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거꾸로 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역사의 수레바퀴를 반드시 앞으로 돌려놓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소통의 달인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의 뜻을 지도부에 전달하고 지도부의 정책이 반영되도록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해내겠습니다. 당원 중심의 민주당, 당원이 주인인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이번에 꼭 저를 지지하고 성원해 주십시오. 김병주를 믿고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윤석열 용산 대통령과 윤석열 검찰을 누구보다 잘 아는 제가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선거에 나서기 위해 여기에 섰습니다. 저는 검사로 재직하면서 폭탄주와 패거리 문화를 멀리하고 주말이면 아내와 야생화 보는 것을 행복으로 여기며 살았습니다. 전국의 근무지를 돌며 수많은 사건을 접하면서 억울한 하소연을 경청해 주는 것이 최선의 수사 방법이라고 것도 깨달았습니다. 흔히 말하는 흙수저 공무원이라 골프나 주식과도 거리가 멉니다. 정치 검사들이 보기에는 검사 같지 않은 자로 여길지 모르지만 저는 검사로서 바른 길을 걸어왔다고 자부합니다. 윤석열과는 사법연수원 같은 반 같은 조에서 공부한 동기입니다. 그가 거친 성정으로 인권을 짓밟으며 사냥하듯 수사하는 무도한 수사 방식을 오랫동안 지켜봤습니다. 윤석열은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한다며 공정을 내세운 김한술로 국민을 속여 정권을 잡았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보십시오. 윤석열 검찰 정권이 들어선 후 2년이 넘도록 수백 번의 압수수색과 함께 아직까지도 주야장천 정치수사와 정치기소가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인을 타겟으로 한 표적수사가 인간의 삶을 얼마나 힘들게 하고 파괴하는 것인지 저도 보복수사와 재판을 여러 번 받고 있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용산 대통령은 근무지만 서초동에서 용산으로 바뀌었을 뿐 검사 시절 무도한 행태를 여전히 반복해 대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민주당 당원과 국민 여러분, 지난 총선에서 국민은 윤석열 검찰 정권에 준엄한 심판을 내렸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의 뜻을 받들기는커녕 걸핏하면 거부권을 행사하고 앞으로도 하겠다고 운운하며 국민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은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디올백 의혹 사건 수사를 쥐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정권의 눈치를 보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이대로는 안 됩니다. 윤석열 검찰 정권을 끝장내야 합니다. 제가 수권정당 민주당 정권교체의 디딤돌이 되겠습니다.
또한 검찰을 제대로 개혁하여 국민의 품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고위원이 되어 윤석열 용산 대통령과 외나무 다리에서 제대로 맞짱 떠 보겠습니다. 민심 동일체가 되어 국민의 의견을 경청하고 당원 동일체가 되어 당원들의 목소리를 크게 내겠습니다. 이성윤과 함께해 주십시오. 이성윤에게 힘을 모아 주십시오. 이성윤을 윤석열과 싸우는 예리한 도구로 사용해 주십시오.
최고위원 출마 입장 발표에 앞서서요. 윤석열 국가 권력의 무능력과 무책임, 무대응으로 인해 희생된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그리고 해병대 채상병 등 희생자들의 죽음을 애도하면서 사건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해 끝까지 함께 노력하겠다는 각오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민주당 최고위원 출마 입장 발표를 하겠습니다. 정봉주의 세 줄 선전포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기 위해 저 정봉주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봉주가 출전합니다. 윤석열 정권을 반드시 끝장내겠습니다. 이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당원 동지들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면 해주시고요. 예.
질문이 회견문이 좀 이례적으로 짧은데 좀 이유가 있으신지.
회견문들이 보면 대체로 명문입니다. 그런데 기자분들도 안 쓰고 국민들도 읽지 않습니다. 그럴 거면 100% 다 기자분들이 쓸 수 있고 국민들이 다 읽을 수 있게 핵심만 전달하자. 그래서 윤석열 정권 탄핵 반드시 끝장내겠다. 당원들과 함께하겠다. 이 세 가지 핵심 내용을 세 줄로 정리한 겁니다. 그분들이 이재명 대표하고 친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개인들의 선택한 전략이겠죠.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의 전략 다 존중하고요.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재판, 기소, 검찰 수사, 압색 이런 게 전대미문입니다.
근데 그 최고위원들은요, 이재명 대표와 똑같은 지위에서 이재명 대표를 지키고 민주당을 지키려고 하는 결기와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친하다는 것을 강조해갖고 이재명 대표를 지킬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입니다. 지금은요, 당을 지키고 이재명 대표를 지키고 민주당을 지키고 민주당 지지자를 지키는 것은 닥치고 공격입니다. 닥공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법적 틀거리로 압제고 압살하려고 들어오고 있는데 국민의 뜻에 의해서 당신들도 당할 수 있다. 1대1 동등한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공격의 칼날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 칼날을 누구한테 보여줘야 되냐면요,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보여줘야 되고 검찰에게도 보여줘야 되고 판사들에게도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국민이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강한 결기 그리고 용기 있게 이 문제의식을 갖고 싸우는, 그래서 대표와 친분보다는 닥치고 공격에 대한 의지와 결기가 더욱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그분들의 이재명 대표와 친분을 강조하는 것은 충분히 존중받아 마땅하나 그거 갖고는 민주당을 지키고 이재명 대표를 지키기에는 다소 부족한 점이 있지 않겠나. 저는 이것을 제가 더 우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역할 분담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역 의원들은 본인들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말씀을 하시고 저는 원외로서 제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말씀을 하면서 역할 분담을 하겠다. 최고위원은 5명입니다. 5명 중에 당원과 소통하고 원외 약 100여 명의 원외위원장들과 소통하면서 원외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당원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원외 출신 인사 1명, 정봉주 정도는 최고위원회에 들어가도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서울 강서갑 국회의원 강선우입니다. 저는 오늘 이곳 당원존에서 당원 주권 시대를 열겠다는 각오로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출마를 선언합니다. 최고위원 강선우의 약속은 단 하나, 오직 혁신입니다. 민주당은 지난 총선에서 대승을 합니다. 지난 2년간 이재명 대표의 주도하에 하지만 2년은 너무 짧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이재명을 외치는 이유입니다. 모든 유권자에게 동등한 가치를 지닌 표를 부여해 표의 등가성을 실천해야 한다. 1인 1표제는 민주주의의 기반입니다. 신분, 재산, 학력에 따라 표를 더 주던 시대 76년 전 영국에서 끝났습니다.
대통령 선거도 국회의원 총선도 누구나 1인 1표입니다. 민주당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당원 누구나 평등하게 1인 1표를 행사하는 진짜 민주당 민주주의 시대를 열어내겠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더 개방적인 정당이 더 공정한 정당이자 더 유능한 정당입니다. 저 강선우가 최고위원이 되어 이재명 대표와 함께 완수하겠습니다. 당원의 생각이 곧 당의 결정이 되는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당원의 명령을 떠받드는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진정한 책임 정치가 무엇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사이 김두관 전 의원이 대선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최고위원회 출마를 취재하면서 전현희 의원도 출마 선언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현희 유튜브 등 다른 언론에서 영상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김기호 수행비서가 출마를 공식 선언했다. 특이한 점은 기초의원이 최고위원 출마를 선언했는데 최대호 기초의원과 박완희 기초의원도 소개해드립니다. 당원 중심 민주당으로 가는 길에 많은 권리당원들의 참여가 있어서 주목됩니다. 민주당 당원주권 시대에 많은 최고위원들이 출마를 했습니다. 예비 경선을 거쳐 전국 당원들의 투표를 통해 최고위원을 뽑습니다. 민주당 전당대회를 많이 홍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